정크랫.
정크다.
바스.
아니 진짜.
정크예요? 바스 아니고.
네, 정크 정크.
오, 정크 죽어. 오, 낙사.
오, 레킹볼 칼.
아니 아니 이거
오, 에코.
뭐야, 실화 야타했네?
여기 몽소가 딜러 나왔는데?
뭐야, 몽소 겐지야?
뭐?
뭐야?
몽디다, 몽디.
아니 어, 몽소 겐지다. 몽소 겐지 오늘 연습 많이 했는데.
맥클이다.
몽소 맥크리 잘 쏘더라.
몽그리.
아니 진짜. 아니
옴닉 같다, 옴닉.
아니 중계를 못 하겠어.
아, 아,
아 나 이거 위험한데? 꽃이랑 위도우.
오,
오, 뭐야. 어, 레킹 돈다. 어, 와.
어, 뺑 뺑뺑 돈다. 어, 잔다.
간다.
서울이다. 저 힐 밴. 어.
오, 이거 막 막을 것 같은 질 것 같은데.
선생님 보호했다.
아쉽구만.
<laughs> 아쉽구만.
아니 아쉽구만.
오른쪽 방으로 가려나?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나온다.
어, 정면 오네. 어, 뽕스턴 이거.
오, 이거 드리블 각인데?
오, 다낙사다 이거. 와.
오, 정민이 또 낙사.
<laughs> 아, 아니요.
얘들아, 거점.
거점 밟아야지.
아, 졸라 웃겨.
몽골사.
아니 아니 이분
이것이 윈스턴. 보여, 안 보여.
<laughs> 아니.
잘한다, 역시.
아, 정들점 오늘 폼 올랐어.
오늘 다 잘하네.
아니. 아, 오늘 유튜브 진짜 웃기겠다. 내일 올라가면. 아, 잘 찍었다.
어!
어, 어, 레킹볼 이거 뭐야?
어, 테리 드리블.
레킹볼 이거 뭐야?
이거 그거 낙사당했네.
테리 드리블 가나?
아이고, 몽소 이거 죽었다.
윈스턴 두 마리야,
어, 뭐야.
아, 아니, 아니 이거는 좀.
윈스턴.
와, 이걸.
<laughs>
<laughs> 아, 이걸.
아, 이거
오, 이러면 낙사가.
렐리크.
정민이가 한 번 더.
오, 깜
뽕스터.
오.
한번 먹겠다.
어, 드리블 한 번 더.
아, 까비. 어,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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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어, 포시령, 포시령, 포시령 이거. 오, 잘 올렸다.
나 살았다.
자살.
자살.
어, 뭐야, 윈스턴, 윈스턴 뭐야, 이것도.
<laughs>
<laughs>
얘도 자살.
날아간다.
석양.
레킹볼 하루 종일 빈다.
하루 종일 비빈다고?
<laughs> 하루 종일 돈다 아니에요?
하루 종일 돈다.
어, 저도 돈다 들었어요.
어우, 까비!
잘 썼다. 어, 이거 제리 힐 줘야 되는데.
일생공으로.
오, 몽소 에임 뭐야.
일손 낙타, 까비.
<laughs> 아니,
어, 이 팀의 궁이 너무 좋다, 지금.
아니, 이렇게 저
비빌 수 있어.
너의 고든 비자.
이거 솔저궁 키면서.
오.
오, 뭐야. 이거 솔저궁 키겠죠, 이거?
한다. 아이고.
어, 나이스, 몽소. 어, 제리 이거.
어, 몽소 에임 좋다.
몽소 잘하는데?
뭐야, 둘 다 궁 언제 썼어?
와, 에임 진짜 좋아.
나 못 봤어.
<laughs> 아니에요.
난 못 봤어.
어, 모르겠네. 뭐가 이래.